안녕하세요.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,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. 오늘은 이제 각인장비상자 300개를 오픈을 하려고 합니다. 원래는 이제 더 모아서 오픈을 하려고 했는데, 이제 지인들이 요새 이제 신규 클래스 다크엘프가 나오면서 이제 각인장비 상자에서 파템이 좀 잘 나온다라는 좀 얘기들이 나와서 오늘 이제 300개 정도만 한번 오픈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제 어쨌든 저도 부캐릭터를 이제 좀 키워야 되는 이제 상황이다 보니까 또 이제 파템 장비가 이제 또 필요하기도 했습니다. 오늘 어쨌든 실패하더라도 아데나 수급을 할 수 있는 이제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한번 이제 빠르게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파템이 아직은 안 나왔죠. 자, 이제 또 빠르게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좀 이제 득템을 좀 해야 되는데, 이제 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우선은 이제 술을 지인들과 먹다가 얘기 나온 게, 요새 좀 파템 잘 나온다, 그냥 한번 까봐라 라는 얘기가 좀 이제 나와서 이제 한번 오픈을 하고 있는데, 저하고는 이제 좀 관계가 없었던 <laughs> 이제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계속해서 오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빠르게 오픈이 됐네요. 자, 어쨌든 각인장비 상자가 실패를 하더라도 그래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건 템을 팔아서 이제 또 다이아를 이제 또, 다이아가 아니라 이제 아데나를 이제 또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꼭 무조건 실패했다고 해서 또 그렇게 또 슬퍼하거나 또 이제 그럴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자, 이제 한 149개 남았네요. 빠르게 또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뭐 나왔죠? 네. 아, 예, 무관의 장검이 나왔네요. 왜 장검이 <laughs> 나올까요? 아, 네. 뭐 살천의 활이라든지 이런 게 나오면 참 좋을 텐데, 너무 생뚱맞게 이제 무관의 장검이 나왔습니다. 자, 한번 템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뭔가요? 그래서 상세. 아, 기사와 요정이 찰 수 있는 이제 그런 검이군요. 예. 무관의 장검이 나왔네요. 참, 와, 그래도 지인들 얘기가 맞았습니다. 아, 여러분들도 지금 좀 빠르게 한 2, 300개 있으면 뽑으십시오. 예. 저도 좀 이제 요새 잘 나온다라고 얘기를 들어서 지금 오픈하고 있는데, 아, 이제 파템이 또 나왔습니다. 아, 근데 저도 이제 뭐 처음이네요. 뭐 이제 활이 보통 나올 텐데, 어차피 제가 활만 쓰는 거를 알고, 이제 NC에서 특별히 이제 기사를 한번 해보라라는, 이제 그런 암시를 주는 것 같습니다. 아, 너무 웃겨가지고, 아, 예, 무관의 장갑을, 네, 전혀 엉뚱한 거를 또 주네요. 자, 어쨌든 계속 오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72개 빠르게 한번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쨌든 파템을 얻었습니다. 아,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에 오픈을 좀 하십시오. 어쨌든 그럼 파템을 좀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좀 이게 주변, 그러니까 리니지 하시는 분들하고 좀 대화를 좀 많이 하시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저도 이제 좀 얘기를 들어서 제가 지금 오픈을 한 거긴 합니다. 예. 근데 이번에 또 나왔거든요. 예. 그러면 여러분들도 제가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또 안 나올 리가 없기 때문에 한번 오픈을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네. 살천의 환이나 이런 거를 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, 아, 이 <laughs> 무관의 장검을 주네요. 참, 어쨌든 간에, 34개가 남았군요. 빠르게 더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빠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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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. 네. 역시, 네, 다 꽝이군요. 어쨌든 파템 하나를 건졌기 때문에, 여러분들도 그 각인장비 상자가 한 300개 정도가 있으시면 오픈을 하십시오. 요번 기회에. 신규 클래스가 나오면서 제가 볼 때 좀 확률을 좀 만진 것 같습니다. 왜냐면은 그 다크엘프 하시는 분들이 또 이제 접을 수도 있고 신규 유저분들이 있으니까 어쨌든 각인장비 상자에서 나오게끔 해야지 또 다시 복귀 유저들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좀 확률을 올려놓은 것 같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 이 무관의 장검을 <laughs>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우선은 이렇게 해서 파템 하나를 나왔다라는 것만 이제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